쪽으로는 십사 킬로미터 구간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천에서 천안분기점, 그리고 안성분기점, 그리고 양재 부근에서 반포 쪽으로도 정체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에서 임초희였습니다.
오늘의 정치권 상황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여당 야당 크로스 최가박과 함께 최가박당. 여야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주진우 라이브 공식 여야 대변인 두 분 모셨습니다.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
네, 안녕하십니까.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의원.
네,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설 어떻게 보내셨어요? 최형두 의원님?
네, 설 연휴 시작 전까지 이 동네 우리가 십오 개 면동이 있습니다.
네.
우리 지역에.
네.
예, 다 다니면서, 예, 그리고 뭐, 어, 어르신들은 좀 저 뵙기 힘들었는데, 그러나 저 시장이나 또 이제 면지역 가면 농협도 중요합니다.
다 돌아다녔. 어르신들 뵙고. 네.
<laughs> 또, 또 그리고 이제 주민센터 또 많이 모이시는데, 또 그리고 큰 전통시장.
네. 네. 시장에 가면 아이고 우리 최형두 의원 왔네 그러면서 막걸리 줍니까?
예. 아니, 막걸리 안 주시죠, 이제. <laughs> 여러, 여러 이제 참 시장이 어려운 사정들을 많이 듣죠.
요즘은 막걸리 안 줍니까?
뭐, 어, 소수 여당에서 힘들겠다라는 또 격려도 좀 받으시고 받고.
네. 그리고 윤석열 정부 왜 이렇게 못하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드셨죠.
윤석열 대통령 잘하는데 왜 그렇게, 음, 저 사람들 그걸 가지고 그렇게, 어, 뒷, 저 발목을 잡느냐고 개탄, 개탄을 많이 하시죠.
못하냐고 그래요? 아, 그렇게. 그런 얘기. 알겠습니다. 박성준 의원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정반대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 왜 이렇게 못하냐고 걱정된다. 나라 걱정된다.
아이고, 그런 것만 들리,
내치
어떻게 보...
우리 박 의원님이 그런 것만
외치 다 어렵다.
네.
예.
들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 저도 이제 중구 성동구을 서울 중심인데요.
네.
열아홉 개 동이거든요.
네.
어, 중구에 열다섯 개, 이제 성, 성동구에 금옥수동까지 네 개 동에서 다 동네 다, 다 다녔고요.
네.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그 이게 다니다 보면 사실 얘기를 못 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중간에 티 미팅, 차 미팅을 하면서 이게 한 여섯 명, 일곱 명 그런 그룹 미팅을 하면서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네. 네.
지역 현안도 듣고. 아, 그런데 지역 현안보다는 요즘에는 나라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나라 걱정하죠.
예. 어, 아니 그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민주당 왜 이렇게 못하냐 이런 얘기도 들었죠.
민주당 못하다는 것보다는 아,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정말로 제대로 좀 견제를 해라.
네. 네.
이거 큰일이다, 나라.
네.
그래서 강력한 민주당의 모습으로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목소리인 거죠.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으셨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최형두 의원님도 아마 비슷하게 되는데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는 이야기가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laughs> 그래서
민주당 얘기.
<laughs> 힘센 야당이.
특히 저 윤석열 정권이 너무 검찰을 이용해서 야당 죽이게 한다.
아이고, 또 뭐 <laughs> 전언을 하는 차면서 우리 박 의원님 <laughs> 말씀하시는.
어, 이거 너무 무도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튼 새해에는 아, 우리 두 분,
왜 이렇게 수사만 하냐는 거예요.
왜
자,
<laughs>
수사해야죠. 그 지난 정부에서 안 한 것을 빨리빨리 처리해야죠.
최형두 박성준 의원이 더 맹활약하셔가지고 여야가 조금 합-, 협치도 하고 머리를 맞대고 민생도 좀 해결하는 모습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당권 경쟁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경원 전 의원이 내일 출마할 모양입니다.
네, 언론 보도는 뭐 그렇게 돼 있는데 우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제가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입니다.
아, 이거 또 나오셔서 공정하신 분이세요.
예. 아니 그래서 이거 참 걱정이에요. 앞으로 방송 기간 내에 이제 방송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그래서
잘하시면 되죠.
편파 방송하시면 되지 뭐.
아니 아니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전당대회 의미, 그러니까 당권 경쟁이다 이런 말부터가 조금 어 옛날 방식, 옛날 옛날 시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물론 이제 이런 무슨 선거라든가 경선이 있으면은 이게 경마보도라 그래가지고 언론으로서는 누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누가 좀 휘청거립니다.
네.
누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다. 뭐 일 번 말이 잘 달리고 있다. 뭐 이런 이제 보도를 할 수, 그걸 이제 우리가 예, 경마 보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차원적으로 하죠. 네.
이러다 보니까 온통 당권이란 말도 그렇고, 근데 당권이란 말 자체가 지금 시대에는 맞지 않고요. 민주정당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어, 소수 여당인 그 국민의힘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또 정부를 돕, 정부 여당, 정부를 돕고 국민들이 필요로 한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서 뒷받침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어떤 저, 그걸 위해서 뽑는 것인데, 지금 어느 후보가 경주마 보도하듯이 일 번 말이 빨리 달리고 있고 이 번 말이 좀 처지고 있다 이렇게 어, 보는 것은 언론 입장에서 보도할 수 있지만
네.
예.
저희 당 입장에서는 국민들, 특히 당원들이 한 백만 가까운 당원들이 굉장히 현명한 집단적 지성을
네.
아니 최형두 의원님은 지금 상당히 뭐 선관위 위원으로서 그
발휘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원래 점잖으셔가지고요.
상당히 이제 <laughs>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제가 웃으면서 그랬잖아요.
네.
편파 방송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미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편파 전당대회가 되고 있잖아요. 한 사람 몰아주기, 한 사람 찍어주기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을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 뭔 지금 공정성을 어, 아니 아니 잠깐 아니 최형두 의원님 얘기하시면 되잖아요.
여기 공정하게 관리하는 선관위원 앞에 두고 우리 박 의원님 아침에 <laughs> 설날, 설날 연휴에 덕담을 하셔야지.
아니 무슨 공정한 지금 선거 관리가 되고 있어요, 국민의힘에서.
아니 뭐 지금
아니 그 다 이거 불공정 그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달고 있고 아니 공정한 경쟁이 아니라 문 닫아놓고 한 사람만 가자 이렇게 되는 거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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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공정입니까? <laughs> 공정을 공정하게 하고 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앞에서 누가 단, 먼저, 먼저 달리면 그 사람을 집중으로 던져가지고 떨어뜨리는 거지.
아니 그건 아니에요. 누구 한 사람을 몰아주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앞에 가는 사람을 다 제낀 것이죠.
나.
그렇게 하는 편파 지금 전당대회를 왜 공정하다고 지금 말씀하세요? 공정한 룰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음, 공정한 공정한 선거관리를 하겠다는 것이 저희 선관위의 목표고 우리 당의 목표이기 때문에 공정하게 될 겁니다.
예.
두고 보십시오.
아니
예.
자, 공,
공정하게 하라고 선관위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오히려.
네.
아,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잘못됐다고 지적을 해야죠 선관위에서.
공정하게 하고 있죠. 뭐 공정하게 하고 있는데, 근데 그 판세라든가 이런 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것이고요.
네.
예.
또 뭐 사실은 현역 의원들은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특정 후보 캠프에 참여를 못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사실 어, 성, 예, 선관위원들 몇 분이 이제 이렇게 어, 부지, 잘 모르고 부지불식간에 어떤 서명에 참여했다가 그조차도 의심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사퇴를 했죠.
초선 의원들이 예. 사퇴했죠. 아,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물론 뭐 저 친소 관계가 있을 테고 또 이 우리 당이 바뀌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의원들의 개인적 의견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어떤 뭐 큰 그걸 어, 나서서 직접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못 돼
예.
근데 저는 그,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선관위원이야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당대회에선 내가 이 사람을 지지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표현해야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부분은
그것이 정치적 민주주의에 있어서의 표현의 자유이고 선택의 자유가 있는 것이죠.
그런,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금지돼 있습니까?
그렇게 해서 오히려 그, 그게 제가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걸 좀 저, 저 자제하도록 돼 있죠. 예, 왜냐하면 왜냐하면은 그건 <laughs>
왜 자제를 합니까? 전당대회에서 당연히 누구를 지지한다고 얘기하고 이 사람이 돼야 되는 명분이 무엇이고 이 시대가 무엇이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은 어, 국회의원도 이제 당협위원장이어서 당마다 수천 명의 당원들을 당, 당원들이 있습니다.
예. 당원들의 영향을 미친다.
근데 사실은 뭐 당원들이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의 영향을 뭐 다 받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당원들 중에서도 또 핵심 우리 책임 당원이라 그러죠. 책임 당원이 수천 명이면 그 수천 명의 생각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사실 의원이 어느 한 사람을 편들어서 역성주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 저 당의 위원장들도 또 선거 국회의원들도 그런 문제에서는 당원들이 예.
저는 그러면 최형두 의원님 말씀 제가 받아서 얘기를 드리면 어떤, 어떤 거냐면 그러면
그래서 아니 사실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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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전에 민주당에서도 사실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전당대회 구조를 보면은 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 당원 룰이 당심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민심과 받아들였어야 되죠. 그렇게 민심에 반영을 했어야만 그것이 논리가 맞는 것이고 저희가 볼 때는 오히려 그 정치적 선택의 자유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내가 이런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게끔 하고 오히려 공정한 경쟁을 가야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룰에 대해서는 듣고요.
네.
나경원 전 의원은 내일 오전 열한 시에 국민의힘 당사에서 입장 발표를 합니다. 출마 결심을 하는지 지켜보시죠. 그리고 김기현 철새 정치인이다. 대선 행보 안 된다. 이거 누가 봐도 안철수 후보 저격합니다. 안철수 후보는 연포탕 외치다가 갑자기 진흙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점점 가열됩니다. 국민의힘 선관위원, 선관위원 최형두 의원님은 잠시 멈추시고, 자, 앵커 출신 박성준 어떻게 보십니까?
진흙탕 싸움으로 이미 간 것이죠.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전당대회가 축제장해야 되는데 이 축제장이 아니라 이미 진흙탕 싸움이 된 거예요.
민주, 민주당은 축제였습니까?
민주당은 칠십칠 점 칠 퍼센트로 됐고 결국은 국민 당원들이 선택한 이재명 당대표를 통해서 민주당을 대변하게 된 거고요.
네.
지금 아, 아니 저 국민의힘 지금 봤을 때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뭐 룰을 바꿔가지고 무리를 했죠. <laughs>
보통 이제 정치를 할 때 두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어떤 경우는 자기를 돋보이면서 다른 사람을 뺄셈을 해서 자기가 가는 정치가 있고 내가 조금 어, 낮추면서 더 센 정치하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의 후보 대, 에, 저, 당권 나오는 대표 주자들 보면은 대부분 뺄셈 정치에 유능한 분들이에요. 에, 네.
우리 박 의원님은 너무 편파적으로 아무리 그래도 정당이 정당이 다르지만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 아, 민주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어디 우리 정치권에서 이제 일반적인 현상인데
아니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구, 그 국민의힘에 있는 대표주자가 국민의 민의를 받들어서 국민의 희망을 주는 정치가 돼야 되는데 전당대회 자체가 그렇지 않은 거죠. 지분 싸움을 하는 모습이고 뺄셈 정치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전당대회라고 하는 것은 희망을 보여줘야 되는데 희망이 안 보이잖아요, 지금.
그런데 어찌됐든 나경원 나와 안 나와, 그리고 또 결선 투표 누가 되는 거야, 변수가 되고, 오, 어, 당원들도 백만 가깝다는데 이거 어, 참 당대표 향방 모른다 이거. 어,
그 역대로 우리 전당대회를 보면은 그게 우리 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편파적으로 진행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집단지성이랄까, 예, 이런 게 발휘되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우리 같은 경우도 백만 명이 넘다 보니까 사실은 백만 명의 그 유권자가 이제 투표한다는 게 이전에 이제 그 일반 국민당, 국민, 음, 저 참여라고 했지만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민주당도 그렇게 했고.
예.
근데 실제로 이제 책임 정당으로서 한 백만 명 되다 보니까 이제는 직접적으로 가장 그 당의 운명이라든가 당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 고민 많이 하고 그동안 책임도 많이 지었던 책임 당원들이 하고 여기에 이제 사실 일반 당원이 이제 가세를 합니다. 일반 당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의 뭐 국민들의 민심이 다 수렴된다고 보고요. 그 아까 이제 뺄셈 정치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다시 보고 있고 또 당권들이 다 보고 있기, 당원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각 그 주자들로서는 어떤 전략이 있겠죠.
네. 네.
어떤 내가 어떤 것으로 부각시키겠다, 내가 무엇으로 내가 차별하겠다는 전략이 있을 텐데, 어, 그것도 이제 말하자면 어느 정도 이게 스스로 또 리스크도 지어야 됩니다. 그 과도한 프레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우리 또 선관위 입장에서는 지나친 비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자제하게 요구할 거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집권당의 대표는 두 가지 길이 있잖아요. 그 정부가 성공하는 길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보조적인 개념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집권당 대표는 정부가 잘, 윤석열 대통령이나 정부가 잘 못했을 경우에 견제하는 역할도 있는 거거든요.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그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 국민의힘의 당권 주자들을 보면은 하명한, 그러니까 용산에서 하명한 거를 받드는 모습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윤심 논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의 모습만 있는 것이지 두 번째, 그러니까 정당으로서 독자적으로서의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견제하는 역할도 하면서 정책 대안 능력의 모습을 가져가야 되는 건데 그냥 용산 눈치만 보는 당권 주자들만 있다 보니까 이게 뭐냐는 거예요.
네.
정당 축제가 아니라 지금 제대로 된 축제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자, 최형두님.
전당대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윤심 논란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아니, 그건 뭐 이제 우리
최형두님.
예.
박 의원님 말을 좀 이렇게 섞어서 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윤심이란 것은 이제 그것도 좀 프레임화된 말이긴 하지만 아니 여당이 대통령을 뒷받침하지 않고 여당이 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하지 않으면은 여당이 야당처럼 야유하고 비난하고 뒤통수 치고 그러면 이건 콩가루 정당이죠. 그 정당은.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지금껏 그런 모습 많이 보여줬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모두 이제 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특히나 아직 일 년도 아니라고 이제 이 년 차로 넘어가지만 사실은 뭐 집권한 지는 이제 한 팔, 구 개월 돼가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국, 국내외 참 시련과 도전은 많고 이런 데서 누가 어떻게 우리 당원들과 함께 이 정당을 성공, 이 정부, 이 정당과 이 정부, 윤석열 정부를 성공으로 이끌 것이냐라는 그런 것들을 이제 뒷받침하기 위해서 그것이지.
예.
근데 그걸 이제 대통령이 뭘 과도하게 뭐 했다 하는 것은 좀 일부의 이제 경마보도식인 해석이고요. 또 그리고 모든 분들이 그 방법론이라든가 또는 지지하는 소구하는 이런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국민적 관심이 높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제가 최형두 의원님도 뭐 정치 오래 뭐 보고 옆에서 또 의원도 하시고 그러지만 우리나라 정당사에서는 두 가지 있었거든요.
예.
지금 얘기한 건 집권당이 있을 경우에는 집권당이 그 대통령이 성공하는 데 있어서 지지도 보냈지만 쓴소리도 있었고 소장파도 있는 거예요. 그 윤석열 정, 대통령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못하는 게 많아요. 내치뿐만 아니라 외치. 그러면 국민의힘 지금 외치 외교 지금 실패하고 있잖아요.
왜 치료를 왜 못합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말 그러면 뭐냐면 국민의힘 내부에 예전에 보면 소장파도 나오는 거예요.
무슨 실패를 해요? 참 민주당도 그렇게 하면 토론이 안 되죠.
여기 유승민 있지 않습니까?
쓴소리도 하고 유승민 의원은 보다 이제 내부에 목소리도 나와서 결국 거기서 야 국민의힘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쓴소리도 나오고 거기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면서 그것이 공론의 장이 돼서 오히려 건전한 목소리도 나왔는데 지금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네.
국민의힘에는 오로지 그냥 한 명만 있는 거예요.
자, 송호관님께서
음,
예.
그런데요, 요즘 민주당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박 의원님께 묻고 싶습니다. 먼저 최형두 의원님께서.
글쎄 민주당이 조금 그래도 건설적인 역할을 해주시고 이러면 좋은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예산이며 무슨 입법이며 할 때 민주당이 지금 어느 정도 도와주고 있습니까? 여당, 야당도 결국에는 우리가 정부를 갖다 뭐 갑자기 정부가 그 교체되긴 했어도 우리가 국민민복이라든가 국가안보라든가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똑같은 목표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지난번에 안 하던 것 같다가 이번에 갑자기 하자고 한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참 우리 정부를 힘들게 하고 있죠. 힘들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더더욱 우리 여당으로서는 누구나 아주 소수 여당이다 보니까 이게 참 뒷받침하기도 지금 바쁜 실정입니다. 민주당에서도 조금 이 문제를 민주당 숫자도 많지 않습니까? 많으니까 다양한 목소리를 좀 내어서 상임위별로 현안을 같이 해결해 주면 좋겠는데 이게 무슨 뭐 모두 방탄 조끼처럼 딱 이렇게들 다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시니까 이게 참 답답합니다.
아니 그 아 답답하네. 정말 답답하네요. 지금 저도 이제 상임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정무위도 하고 있는데 여당에서 일을 잘 안 해요.
일을 안 해요?
왜 일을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일 못하게 하지.
법, 법안이 뭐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뭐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얘기하고 의사일정도 먼저 여당에 나와서 해야 되고 이런 건데 되게 소극적으로 좀 안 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고 민주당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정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참. 그럴 리가 있습니까?
두 가지 우리 민주당에서도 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민생 문제에 있어서 최대한 해결하겠다고 했고 당대표가 경제안보센터를 통해서 만들어서 경제 위기에 대해서 관리하겠다라는 말씀 계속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권 무슨 경제 지금 제대로 챙기고 있나요? 요번에 제가 지역 다녀보니까 가장 걱정하는 것이 생활 물가예요.
네.
난방비 엄청 올랐습니다. 지금 난방비 올랐는데 지금 정부 여당에서 대책 하나 내놓고 있나요? 그것이 가장 큰 걱정인 거고, 두 번째는 아, 제 얘기 좀 듣고 얘기하십시오.
예, 너무 너무 무책임하십니다. 말씀하시는 게. 예, 예. 예, 좀 끊어놔야겠네요. <laughs> 말을 좀.
그다음에 그 민주당의 역할이라는 것은, 야당의 역할이라는 것은 결국 정부 여당이 잘하고 있는지 비판 견제 감시 기능 아니겠습니까?
네.
그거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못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인 거예요, 지금.
자, 우리 지금 사실은 전기요금 폭탄이 막 나옵니다. 추, 축구하니까 예, 올랐죠.
공공요금 너무 올랐다 이 얘기는 해주셔야 됐어요.
올랐는데 올랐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전기요금이 지금 오이시디 가장 싼 편입니다. 근데 이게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 내내 전기료를 제대로 인상하지 않았습니다. 전기료가 아니면 다양한 에너지 믹스를 통해서 전기를 좀 풍부하게 공급하든지 탈원전 한다면서 가장 그나마 우리나라로서는 저렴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전원을 많이 줄여놨죠. 갑자기 석탄 발전한다 그래서 갑자기 뭐 석탄량이 늘어나서 또 세계에서 한동안 기후 악당 국가라는 또 오명도 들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가격 정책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기를 좀 아끼게 만드는 시스템이 돌아가야 되고 전기의 부담을 해서 전기 저 시장을 좀 효율화해야 되는데 지난 오 년 동안 최저임금은 갑자기 이렇게 올렸으면서도 전기요금은 제대로 이걸 이게 보십시오. 전기요금 갑자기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올렸으면은 그게 시장에서 순응할 기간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전이 한 해 수십 조씩 적자를 내지 않습니까?
근데 최형두 의원님, 지금 경제 위기고 민생이 어려운데 지금 난방비, 전기요금, 공공요금을 지금 올리면 서민들한테 너무 큰 부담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지난 정부 이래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시장이 이 전기 공급에 대해서 또 전기 수요에 대해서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부담스러운 이야기거든요. 정부 입장에서 물가가 얼마나 큰 무서운 저 주제입니까?
네.
아니 지금 최형두 의원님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난 정부는 하나도 안 했던 거예요. 물가 문제에서. 그래서 아니 그게 미루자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보십시오. 그래서 결과가 뭡니까? 한전 적자가 삼십 조 사십 조 나와요. 한전이 국가 등급의 신용 저 채권인데 이게 지금 채권이 위태로워서 우리가 지난번에 국회에서 여야가 함께 그 신용 제 뭡니까 한도를 내려주고 안 그랬습니까?
아니
채권 한도를.
아니 최형두 의원님, 제가 그냥 제가 그 최형두 의원님 지적한 걸 혹시 받아들여서 얘기를 할게요. 어떤 거냐면, 그러면 정권 심판에서 문재인 정부 심판에서 윤석열 대통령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한 일 년 가까이 지금 돼가고 있는데 지금 팔 개월 됐나요? 팔 개월 됐는데 뭘 하고 있습니까 지금? 다 손 놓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전 정부 탓해서는 안 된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렇지.
그러니까 민주주의라고 하는 경우는 더 잘하라고 얘기를 국민들이 심판에서 했다고 하면은, 아니 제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그 아니 빚을 천조로 넘겨놓고 한전에도 그렇게 막대한 부채를 넘겨놨는데 그걸 무책임하게 우리는 책임이 없으니까 아무 책임이 없으니까 너가 알아서 해라고 이렇게 하면 그것도 책임이 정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팔 개월 동안 무슨 대책을 내놓고 있어요? 아무것도 대책 내놓고 있지 않고. 아니 지금 그러니까 뭐냐면 남 탓하지 말고,
과거 지난 오 년 동안 해왔던 성적표에 대해서도 같이 나누자. 그 당시 이랬다 저랬다. 그 요번에 같이 해결하자. 이렇게 해야 이게 서로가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제가
이거 이번에 끝났으니까 너가 천조 다 물려받아라.
그렇게 되면은 악순환이죠. 그 한 정부 내에서 모든 재정을 다 탕진하고 모든 그 부담을 다음 정부에 떠넘기면은 어떻게 나라가 지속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제가 제가 얘기 아니 지금 제가 이번 정부 들어와서 가장 먼저 위기 신호에 대한 것들이요.
네.
처음부터 얘기됐던 것들이 저도 그 국정감사에서 질의하고 계속 얘기했던 건 뭐냐면 모든 의원들이 다 얘기했어요. 고물가 시대를 준비를 해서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해라. 저도 얘기를 했거든요.
네.
뭐 예를 들면 제가 정무위원회에서 국무조정실장한테도 얘기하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고물가 시대가 당연히 나오는 건데 그 선제적으로 그러면 일 개월 단위, 이 개월 단위, 삼 개월 단위 아니면 일 년 단위에서 어떻게 대책을 할 것인지의 시나리오를 만들고 대책 준비를 해서 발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대책 방안들을 내놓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보면은 저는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기본적인 생활 물가에 대한 개념이 있는가 정도일 정도로 의문을 표할 정도로 뭔가 없어요. 지금 하나도 나온 것들이 없어요. 그것이 저는 이번 정부가 내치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문제 아니냐라고 하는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박 의원님 말씀처럼
그것을 받아들여서 하나 전기요금이 됐든 지금 난방비가 됐든 도시가스 요금이 됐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국민에게 필요한 정책들이 무엇인지를 내놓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마침 산자위 산업자원 통상자원위원회에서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할 경우에 이런 거죠.
네.
예, 근데 한국가스공사가 있습니다. 가스를 도입하는데 가스 가격이라는 게 도입 가격이 대개는 하저, 하저 동구라고 합니다. 겨울에 여름에는 싸고 겨울에 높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비축을 많이 해놓는데 내가 보니까 비축도 안 해놨어요. 무슨 잘못된 저 믿음과 잘못된 판단 선입견을 가지고서. 그래서 지금 우리 물가라는 것이 우리 박 의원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의 그냥 우리 내부의 완전한 경제에서 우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또 재정 여력이 넉넉해서 필요할 때는 좀 빚도 더 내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게 불가능한 상황 아닙니까? 지금 예컨대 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global supply chain이라서 이미 민주당 지난 정부의 후반부부터 그 여파가 시작된 것인데 그걸 갑자기 다 끊고서 지금 몇 개월 사이에 너가 다 책임져라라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참 그것도 저 백팔십 가까운 다수 정당으로서 탓하지 않죠.
근데 언제 언제까지 저 문재인 정부 탓하고 할 거예요? 아니 모든 저 실패의 원인을 다 문재인 정부에 다 탓해가지고 언제 이 윤석열 정권은 안정기를 찾아갈 겁니까?
탓할 수가 있습니까? 뭐 탓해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제 야당이 예산을 예산과 법률안을 심의하고 편, 저 심의할 수 있는 권한이 국회에 있고 국회에 막강한 권한 민주당이 있지 않습니까?
계속 불안정기 아닙니까 지금?
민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지난번에 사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지난번에 한번 민주당의 어떤 의원님이 한전 채권 한도를 반대를 해가지고 이게 갑자기 여야가 모두 다 산중위에서 산업중에서 이걸 채권 한도를 늘려주기로 했습니다. 물론 채권 한도 늘리면 안 되죠. 안 되지만 이걸 안 해주면 금융시장에 큰 문제가 있는데
아니 그거는 한 명의 의원만 얘기하면 안 되고 지금 너무 지역적으로 얘기하시는데 그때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이야기는 즉슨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그 또 찬성해놓고 왜 그러세요 그때 또.
자, 이 문제도 여기
아, 예,
찬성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민주당이 너무 무책임하게 했다 이야기 그때.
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설 밥상머리 최고 화두는 난방비 폭탄이었습니다.
난방비 폭탄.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깊게 얘기했습니다. 장난영님께서 한전 적자에도 성과급 잔치 계속된 건 뭐였, 뭐예요?
맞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너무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기료 인상하는 걸 어떻게 이해합니까? 서민 예산은 삭감하고 법인세 인하 몰두하는 건 어떻게 이해해야 하나요?
맞습니다. 거기다 한전대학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돈을 또 몇천억을 또 붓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서민 예산은 삭감하고 법인세 인하에는 여도 야도 다 동의하는 걸 보고 국민들은 좀 답답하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유.
딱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 순방 마치고 왔습니다.
네.
네.
이제 순방 정리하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란 문제, 이란 외교부에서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네.
어찌 봐야 됩니까?
아, 제가 그걸 이야기를 할게요.
네.
이란이 이제 우리 정부의 설명에 대해서 충분히 납득할 만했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란하고 지금 우리가 큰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이란이 국제사회 이해관계인데 이란이 그 핵개발, 북한하고도 핵거래를 하지 않습니까?
때문에. 네.
그래서 이란이 이 핵개발 문제에 북한 비슷하게 국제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예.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상당히 그 이란 원유를 많이 도입하고 해서 이걸 이제 결제를 하던 방식이 있는데 이게 우리가 주고 싶어도 국제 제재에 묶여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란이 이번에 이걸 가지고 마침 아, 이 발언을 가지고서 그걸 풀려고 지금 예, 원래 저 페르시아 사람들이 협상을 아주 잘합니다.
그렇죠. 빌미를 잡았어요.
이 굉장히 이걸 이제 고리로 그걸 하려고 그러는데 그건 사실은 조금 곤란한 것이 국제 제재. 그러면 이란이 이 문제, 핵 문제에 대해서 국제사회의 불안을 좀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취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참 하기 어려운데 이걸 빌미로 이제 그걸 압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엔피티 문제까지 이야기해서 얼마 전에 우리 저 그 민주당의 중진 의원님께서도 누구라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이란이 너무 심했다라고 어, 방송 인터뷰에서 이야기하고 하셨죠.
제가 한 말씀 드리면 뭐 외교 지난번에도 이, 이 방송 얘기를 좀 같이 나누지 않았습니까? 외교 영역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빌미를 주지 않아야 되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이 순방만 갔다 오면 뭔가 이렇게 실수가 있어서 결국은 왜 아니 아니 저 의원님 저 얘기 좀 마치고 좀 해주세요.
근데 민주당이 자꾸 그걸 또 참 아이고.
<laughs> 끝나고 나면은 그 외교라고 하는 것은 내치가 어려운 것들을 외치를 통해서 사실 굉장히 포장할 수도 있고 성적, 성과도 낼 수 있는 것을 모든 것 실패로 돌아가게끔 만든 것이 근본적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니 이런 야당도 처음이에요. 모두 실패라 그러고 뭐가 실패고 뭐가 성공이면 좀 평가를 좀 공정하게 해 주십시오.
그 빌미를 주고
국민의힘도 야당 때 그랬잖아요.
아, 우리는 안 그랬어요.
아, 그래, 안 그랬다고요?
우리는 많이 도왔죠.
<laughs> 최영준
이 기본적으로 이 보수라는 사람들은 그 정쟁이라는 것은 국경 안에서 해야 된다. 이런 원칙 같은 게 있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laughs> 걱정됩니다.
네.
내치 외치 다 걱정됩니다. 지금.
아, 칠사팔사님께서 두 분 포함해서 올해는 정말 정치인들 싸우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같이 나누시죠 뭐.
협치 좀 해주세요. 그런데 아니요, 이렇게 건설적으로 토론하고 다 이런 건 좋습니다. 최형두 의원님, 박성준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올해에도 부탁드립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